I remember when I first saw your face and how everything changed that day. I remember trying hard to ignore the signs, but I couldn't and I didn't know why. I remember when I ran so far, like speeding trains in the passenger car. And I remember that you still came back for me. I tried to run and hide, but you were by my side. I can remember.
자, 계속 나무로 된 데크로 계속 걸어가요. 이건 사실 등산이라기보다는 정말 계단이 많은 둘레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산책하기가 너무 좋아요. 아, 이렇게 케이블카 모형도 예쁘게 만들어놨어요. 미륵산 정상이 205m 이쪽으로 가도 되고 이쪽으로 가도 되네요. 와, 케이블카 서는 부분 말고 여기도 전망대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여기도. 우와, 신선대 전망대래요. 와, 와. 아, 날씨 좋으면 진짜 저기 대마도도 다 보일 것 같아요. 너무 멋있다.
와, 저쪽에 보이는 게 통영항이네요. 저기 앞에 화도라는 곳이에요. 저기가 화도. 그 다음에 이 나무 쪽에 걸친 게 한산도랍니다. 한산도, 화도, 뒤쪽 조그만한 게 방화도. 그 다음에 그 뒤로 쭉 펼쳐져 있는 게 거제도. 아, 너무 멋있다. 자, 신선대 전망을 보고 다시 미륵산 정상으로 가는 길인데, 와, 가는 길마다 너무 너무 경치가 잘 보이고, 자, 이쪽에서 저 뒤로 거제도하고,
케이블 타는 건데 왜 늦게 가?
짠! 케이블카를 타고 아주 빠르게 15분 정도 만에 미륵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짠! 정상석도 있어요. 이따 사람 없을 때 좀 찍어보고 경치를 한번 볼게요. 와, 너무 멋있다. 자, 이쪽이 지금 미륵산 정상에서 바라본 한려수도. 자, 저쪽 편이 거제도예요. 거제도고 이쪽이 이쪽 전체를 이제 한려해상 국립공원으로 지정을 해놓고 볼 것들이 정말 많죠. 경치도 너무 아름답고 지금 이렇게만 봐도 너무 예쁘니까 실제로 다 둘러보면 진짜 며칠 가도 모자랄 것 같아요. 자, 원래 가려고 했던 사량도도 보입니다. 아, 너무너무 아쉽지만, 자, 여기서 보면 사량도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자, 저기 뒤에 보이는 저게 사량도인 것 같아요. 지도상으로 보니까 저게 사량도고, 이쪽으로 우측으로는 통영 시내가 쭉 한눈에 들어오고 저기 옆이 거제도입니다. 저게 거제도. 야, 지금은 날씨가 지금은 해가 뜨기는 떴어요. 근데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새벽까지 비가 많이 오면 땅이 이미 지반이 약해져 있고 바위가 되게 미끄럽잖아요. 특히나 사량도 같은 경우는 뾰족뾰족한 바위랑 암릉 구간, 그다음에 절벽 구간들이 많아서 굉장히 위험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조금 무섭다, 고소공포증도 있고 해서 이랬는데 새벽에 비가 와버리니까 도저히 갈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새벽에 비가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취소를 하고 케이블카를 타고 이렇게 관광으로 바꿨는데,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너무 멋있는 거 지금 보고 있어서, 아, 역시 계획한 대로 되지 않아도 즉흥적인 여행도 굉장히 멋있는 많은 것을 볼 수 있구나라는 걸 또 느끼고 갑니다. 아, 너무 멋있어요. 꼭 등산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케이블카를 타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멋있어요. 너무너무 멋있어요. 계속 찍고 싶네. 너무 멋있어요. 통영에 케이블카를 타셨다면은 꼭 내려서 200m, 한 왕복 30분이면 충분히 오를 수 있는 미륵산 정상까지 꼭꼭 다녀가시길 바랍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여러분 항상 안전한 산행, 행복한 산행 하세요. 통영으로 놀러 오세요. 최고!